너 T발 C야.
너 TI 말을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다.
안 듣고 싶어요, 그런 말.
그런 말을 하면 진짜 그 사람이 안 볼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질문으로 세상을 바꾸는 지유입니다. 오늘은 MBTI에 대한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. 그럼 지금 바로 가볼게요. 안녕! 나이랑 MBTI 유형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.
25살이고 ESFJ.
ESFJ한테 이 말은 좀 하지 말아라 하는 것들이 있을까요?
그냥 가만히 있어 달라? 내가 여기 없어도 되는 사람인 게 좀 느껴질 때 제일 큰 상처를 받는 것 같아요.
나의 MBTI에 대한 오해도 좀 있을까요?
이니까 엄청 사람들을 좋아할 거다, 먼저 너는 다가갈 거라는 약간 이런 오해는 좀 있는 것 같아요. 사실 먼저 다가와 주는 것도 되게 좋거든요.
E라는 그 특이점으로 웃긴 얘기 해봐, 재밌는 얘기 해봐 이런 거 할 때 조금 곤란하긴 해요.
그런 말 들으면 좀 어떤가요?
저는 약간 인위적으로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서 나오는 그런 거를 좋아하는데 그럴 때 조금 난처하다.
그분들에게 한마디 할 수 있다면?
제가 웃긴 행동할 때까지 기다려주셨어요. <laughs>
기다려라. <laughs>
27살이고 ENTP입니다.
ENTP에 대한 편견이나 오해도 있다면 이건 내가 좀 해명하고 싶다.
근데 왜 편견이랑 오해를 가지고 있지? 라는 생각을 하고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맞는 말이야. 맞는 말이야. 남 눈치를 진짜 아예 안 보고 내일만 보고 산다 이런 이미지도 있긴 한데 그래도 다 사회생활하는 성인으로서 내일 죽는 불나방처럼 살진 않습니다.
자기밖에 모른다고 댓글이나 인터넷에서 많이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굉장히 주변 사람들 잘 챙기고 따뜻해요.
너는 잘 안 될 것 같아. 좀 의지를 꺾는 그런 말을 하면 진짜 그 사람이 안 볼 것 같아요.
왜 이렇게 조용하냐. <laughs> 말 좀 많이 해라. 이런 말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런 말 들으면 어떤가요?
저는 잘 말하고 있는데 왜 그렇게 느낄까 싶습니다.
그 사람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.
지금 저 행복하게 잘 <laughs> 살고 있습니다.
뭔가 소심하다? 이런 말 들으면 안 그래도 소심한데 더 소심해지는 면이 있는 것 같아서 안 듣고 싶어요, 그런 말.
그런 말 하는 분들에게 한마디.
안 소심합니다. 속으로는 다 욕하고 있어요. <laughs>
그냥 마냥 착하다고 생각하는데 마냥 착하진 않은 것 같고 계산적으로 착하다? 착해서 퍼주는 것 같지만 내 사람이기 때문에 착하게 하는 것 같습니다.
감정이 없다? 감성이 없다? 예쁜 거 봐서 예쁘다 했는데 너 진심 맞니?
그럴 때 좀 억울한가요?
그러기도 하고 뭔가 표현이 좀 기계적이었나? 라는 생각도 하기도 하고.
그러면 연애할 때도 이런 게 좀 문제 되셨던 적이 있나요?
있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저 딴에는 표현을 많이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 사람이 느끼기에는 관심이 없는 건가? 약간 마음이 생겨서 괜찮은 사람인가 하고서 보는 건데 그런 보는 시간 자체도 마음이 별로 없어서 그렇게 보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.
T라고 하면은 너는 이런 거에 공감 못하지 않아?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저는 영화나 드라마에 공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렇게까지 공감을 못하지는 않다.
그런 거 보면 좀 우시나요?
네, 맞아요. <laughs>
아, 네. 굉장히 감성적인 ESTP입니다.
T라서 많이 들은 말이 너 좀 이렇게 T인 거를 좀 죽여라, 공감을 좀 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F인 친구들은 공감을 잘하면서 T를 공감해주지 못할까라는 <laughs> 생각을 항상 하고요. 너 T야 이 말을 좀 그만해줬으면 좋겠다. F들이 T도 많이 공감해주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이런 말은 좀 듣고 싶지 않다 하는 말이 있을까요?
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.
ENFP에 대한 오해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?
생각 없다? <laughs> 사실 속으로는 되게 생각이 많은, 생각이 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밝게 웃고만 있으니까 그냥 마냥 행복한 사람으로 보는 것 같아서.
어느 정도로 깊게 생각을 하세요?
그냥 남들과 똑같이 생각하지 않을까요?
그러면 결론적으로 생각 없다는 말 하지 말라 이 소리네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지유님의 MBTI는
무엇인가요?
제 MBTI는 뭐게요? <laughs> 저의 MBTI는 INTJ입니다.
지유님의 MBTI에 대한 오해나 그런 게 있으면?
INTJ들이 굉장히 AI 같다. 그리고 T들 중에서도 가장 T이다. 이런 말들이 있는데 심리 상담을 하는데 한 번도 내담자분들에게 T 같아요라는 말을 못 들어봤어요. 모든 유형이 T, F 이런 거에 따라서 나뉘어진다기보다는 사람이 입체적이잖아요. 그 사람의 다른 모습들도 어우러져서 나오는 게 TI로 그런 오해들이 좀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.
MBTI랑 실제 나랑 어떤 간극이 생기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
MBTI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선호 경향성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왼손이랑 오른손이 있으면 오른손잡이들은 오른손을 더 많이 쓰기는 하지만 왼손을 발달시키려고 하면 왼손도 잘 쓸 수 있단 말이에요. 내가 어떤 성격을 발달시키느냐에 따라서 MBTI와 좀 차이가 날 수도 있고 E, I, N, S, T, F, P, J 두 가지로만 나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또 하위 척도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능동성이 강한 아이는 이처럼 보일 수도 있는 거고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간극이 생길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그러면은 MBTI가 사실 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. 이게 없던 때로 돌아가면은 어떨 것 같아요?